피부 트러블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마하시입니다. 요즘 저의 최고 관심사는 피부인데요. 거울을 보면서 모공이 점점 눈에 띄게 커지고 피지가 많이 올라오는 거예요. 하루가 다르게 늘어져 있다고 해야 되나? 아, 이 모공 사이에 쿠션이 끼는 게 굉장히 스트레스인데요. 피부가 경화되면서 모공 속 피지가 쌓이고 이거를 해결하겠다고 자극적인 클렌징 제품을 쓰니까 트러블이 더 많이 올라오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거울을 볼 때마다 모공이 너무 안녕! 난 모공이야 하고 인사를 하길래 짜라란! 요즘에 에스엔에스에서 굉장히 많이 보이는 아이돌 모공 관리로 유명한 마미케어 바다포도 앰플입니다.
일단 자연유래 성분이라 예민한 저의 피부에 꼭 맞았고 모공 피지에 효과적인 바다포도 추출물의 특허 제품이라 끝까지 꼭 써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지요. 아열대 지방 특유의 태양 광선을 받고 자라는 바다포도는 해조류를 덮고 있는 끈적한 점액, 심층 해양에서 해조류가 거센 파도나 돌에 부딪혀 생긴 상처를 스스로 치유하는 보호 성분입니다. 히알루론산 캡슐이 있어서 롤링을 잘 해줘야 되는데요. 팔중 히알루론산이 함유되어 피부에 깊은 수분 공급을 해주고 안티세럼 P라는 성분이 피지 분비를 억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모든 성분들이 모여 모공을 줄여주고 피부결을 매끄럽게 만들어준다니 솔직히 기대가 많이 됐습니다. 바다포도 앰플 후기를 보면 모공이 눈에 띄게 줄어진 사례들이 많았고 피부톤이 밝아졌다는 이야기도 많았습니다. 바다포도 앰플은 우선 패키징이 깔끔하고 스포이드 타입이라 사용하기도 편리했어요. 속까지 수분이 깊이 차오르는 대신 약간 무겁고 쫀쫀한 제형이었습니다. 필요한 만큼 내용물을 끌어올린 다음에 얼굴 전체적으로 골고루 펴서 발라주면 되는데요. 얼굴에 바를 때는 산뜻하게 스며들어서 끈적임이 거의 없었습니다. 성분 자체가 자연 유래 성분이라 그런지 민감성 피부인 저도 전혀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었답니다. 산뜻하지만 속당김이 전혀 느껴지지 않도록 수분감이 가득하니까 건조함도 해결이 되더라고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세안 후에 사용했는데 확실히 피부가 점점 매끄러워지고 모공이 눈에 띄게 조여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단순히 모공이 줄어드는 것뿐만 아니라 피부톤이 고르게 되면서 화장도 잘 먹게 돼서 아주 만족스러웠답니다. 앰플을 사용해보니 꾸준히 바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어요.
처음 며칠은 큰 변화를 느끼지 못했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피부가 매끄럽고 탄력이 생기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고농축 텍스처로 바를 때 이렇게 쫀쫀한 느낌이 있었고 흡수가 정말 빠르고 촉촉해지더라고요. 특히 건조한 부분에는 두 번, 세 번 정도 레이어링 해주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세안하고 스킨 단계에서 빠뜨리지 않고 꼭 챙겨서 바르게 되더라고요. 바다포도 앰플은 확실히 모공 축소와 피부 탄력 개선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쫀쫀하지만 끈적이지 않는 사용감까지 굉장히 만족스러웠고요. 흡수가 굉장히 빨라서 좋았습니다. 밝고 탄력 있는 피부를 원하신다면 써보시는 걸 추천드려요.